Almost instantaneous.
7일 영어트레이닝 머스터디넷 고혁준 선생입니다. 영어는 어떻게 습득을 해야 가장 합리적이고 또 가장 빠르게 배울 수 있을까요? 사람마다 다 다양하게 이야기합니다. 뭐 A라는 사람은 뭐부터 해라, B라는 사람은 또 이게 해서 내가 성공했다, C라는 사람은 이렇게 하니까 좋다, D라는 사람은 이게 정답이다. 사실 100가지 사람이 있으면 100명의 사람이 있으면 100가지 방법이 있다라고 말할 정도로 다 의견이 다르죠. 이들 스스로도 자신이 그게 정답이라고 생각할지 저도 과연 의심스럽긴 합니다. 그리고 생각한다 하더라도 그게 믿음, 종교의 영역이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검증하기 힘들다는 얘기죠. 정상적인 사람이라면 믿음에 가깝다라고 생각하는 게 맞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길을 찾아야 될까요가 관건이 되겠죠. 누구는 문법을 해야 된다. 누구는 단어 숙어 암기해야 된다. 또 독해를 해서 영어를 접근하는 게 낫다. 누구는 또 누구는 듣기를 해야 된다. 또 누구는 쉐도잉 해야 된다. 뭐 또는 발음을 배워야 한다. 갖가지 나름대로의 이유를 갖고 설명을 합니다. 근데 이것이 종교적 영역 또는 믿음의 영역이라고 생각한다면 우리가 어떠한 기준점을 잡기가 되게 힘들어지죠. 문법을 필요 없다는 분도 있고, 단어 암기, 숙어 암기하면 안 된다. 또는 독해보다는 우리가 실생활에 필요한 듣기나 이런 걸 해야 된다는 분도 있고, 어떤 분들은 독해가 듣기에 도움이 된다 그러고, 또 어떤 분은 쉐도잉을 해야 된다, 쉐도잉 필요 없다는 분도 있고요. 연음 필요 없다, 다시 말해 발음이 중요하지 않다는 분도 있고, 발음은 중요하다라고 말하는 분도 있고요. 이거에 대해 제가 나름대로 해답을 드릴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 정답을 제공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것은 바로 자연은 동일한 방식으로 행동한다는 거죠. 모든 자연이 동일한 방식으로 행동하려 한다는 거예요. 만약에 달마다 다 다르게 행동한다면 누구도 어떤 기준점을 말하기가 힘들겠죠. 그래서 우리가 물리학이라는 게 존재하고 또 뭐 화학이 존재하고 그리고 수학이든 과학이 존재하는 거 아니겠어요? 동일한 방식으로 행동하기 때문이죠.
이것을 적용하고자 합니다. 바로 최소 작용의 원리, Principle of Least Action, 최소한의 작용, 행위의 원리. 자연은 항상 최소한의 시간으로 최소한의 경로를 만들기를 좋아합니다. 이게 바로 최소작용의 원리예요. 다시 말해서 자연은 가장 적은 물리량, 노력으로 자신의 목적을 이루고자 합니다. 이거를 영어에 그대로 적용해서 설명해 볼게요. 자연은 항상 빠르게 배우려 하고 그래서 최소한의 효과적인 방법을 찾으려 해요. 그래서 우리가 언어를 정말 빨리 배웠죠. 여러분들이 국어를 할 수 있는 이유가 어떻게 보면 되게 효과적으로 했다는 걸 여러분의 몸이 증명하고 있죠. 자연은 가장 적은 노력. 여러분 말을 하기 시작한 지가 몇 살째인지 모르겠으나 각자 다르겠지만 어떤 사람은 돌 지나서 했다, 뭐 어떤 사람은 7살 때 했다, 뭐 다양하겠지만 아무리 생각해도 정말 노력한 적은 있습니까? 거의 없다 할 정도로 빠르게 배웠죠. 가장 적은 노력량으로 자신의 목적을, 언어라는 목적을 자연이 이루어냈습니다. 이것의 주석을 달아본다면 그러므로 자연은 가장 합리적인 길을 취한다는 거죠. 그러면 합리적인 것은 뭐냐? 자연은 가장 게으른 방식을 취한다. 리차드 파인만은 이와 같은 방식으로 양자역학을 적용해서 설명했죠. 모든 자연이 동일한 방식으로 행동한다면 우리가 배우고 있는 영어도 동일한 방식으로 목적을 이룰 수 있는 거겠죠. 가장 빨리 배울 수 있는 방법은 뭐겠는가? 최소한의 노력으로 배울 수 있는 방법은 뭐겠는가? 여러분이 가장 원하는 거겠죠? 게으른 방법, 열심히 하지 않아도 게으른 방식으로 합리적인 길을 갈 수 있는 영어 학습법은 있겠는가? 자연은 동일하다면 이와 같을 거예요. 물이라는 게 위에서 아래로 흐를 때요. 왜 이렇게 직선으로 갈 수 있는데 불구하고도 왜 이렇게 굽이쳐서 가는 걸까요? 이건 최소한의 노력의 결과죠. 직선으로 갈 수 있었으나 아마 여기에 딱딱한 바위가 있었을 거예요. 이 바위를 뚫고 가는 것보다는 돌아가는 게 훨씬 더 효과적이었던 거죠. 이게 바로 최소한의 노력인 거죠. 이 법칙을 그대로 정해서 최소 작용 원리를 적용한 이 언어는 우리에게 많은 답을 줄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러면 의문이 들어요. 누구는 문법을 알아야 한다는데요. 누구는 문법을 알아야 한다고 하는데 또 누구는 아니라 그래요. 또 어떤 사람은 또 다른 말도 하죠. 문법은 필요 없다고 해요. 좋은 방법이 아니라고 얘기하고요. 어떤 게 답일까요?
누구는 쉐도잉이 답이랍니다. 영어 회화에서 쉐도잉이 답이 아니라고 하는 분도 있고요. 실제로 두 가지가 공존하죠. 발음과 연음은 이런 건 몰라서 못 듣는다고 하고 발음은 중요하지 않다라는 다큐도 있죠. 다큐멘터리도 그런 거 많습니다. 누구는 그래도 단어를 암기해야 한다고요. 또 누구는 단어를 암기하는 건 좋지 못하다고 합니다. 왜 이러한 결과가 모순되는 결과죠? 이러한 수많은 모순들이 존재합니다. 언어학습에는. 아마 여러분 보고 있는 유튜브만 보더라도 수많은 사람들이 갈라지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왜 이런 결과가 나온 걸까요? 이것은 바로 perturbation 입니다. 작은 변화. 다시 말하면 무시할 만한 그런 효과들을 과대하게 설명한 거죠. 자연에는 무시할 만한 효과들이 있어요. 100% 완벽하게 답을 찾을 수는 없으면 근사한 답을 찾아내는 거죠. 가장 효과적인 거, 가장 적절한 걸로. 그게 바로 섭동이라는 거예요. 무시할 건 무시하라는 얘기죠. 다시 말하면 이 무시할 만한 효과는, 무시할 만한 것들은 무시하는 게 좋은데 이걸 침소봉대해서 굉장히 키우면은 이와 같이 문법을 알아야 된다고 나가거나 쉐도잉이 답이라고 하거나 아니면 발음이 중요하다고 하거나 단어를 무조건 암기해야 된다고 하거나 또는 문장 전체를 암기하러 간다거나 이러한 작은 효과를 과대 포장하는 경우가 생기죠. 그렇다면 당신은 어떤 근거로 이게 왜 과대 포장이라고 생각하느냐, 이게 왜 나쁜 방법을 생각하느냐, 저도 모릅니다. 알 수 없죠. 누구도 그 답을 알 수 없어요. 그러나 유추해 볼 수 있어요. 물이 위에서 흐를 때 가장 합리적인 길을 찾는 것처럼 우리가 바로 여러분이 어떻게 국어라는 한국어라는 모국어를 습득했는지를 생각해 보면 이게 바로 자연인 거죠. 자연이 그 답을 정해줬거든요. 자, 생각해 봅시다. 여러분, 문법을 통해서 국어를 배웠나요? 제 기억은 아니에요. 여러분도 아닐 겁니다. 어렸을 때 저는 문법을 해본 적이 없어요. 저도 모르게 말을 하죠. 자연은 이와 같이 문법으로 시작하지 않았습니다. 어떻게 하다 보니 알게 됐던 것 뿐이죠. 그러므로 문법은 답이 아닌 것 같군요. 쉐도잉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혹시 초등학교 때 이전 3살 때, 예를 들면 4살 때 엄마가 하는 말을 막 빨리 대답하며 따라가면서 말을 했나요? 아닐 겁니다. 우리는 말하지 않아도 떠듬떠듬 말하기 시작했어요. 떠듬떠듬 했지만 들을 수 있었죠. 쉐도잉도 답이 아니에요. 그렇게 배워본 적이 없으니까요. 세 번째, 발음이나 연음 이런 거 몰라서 못 듣는다. 여러분 생각을 잘 해보세요. 과연 연음을 배웠는가? 우리가 학교라고 할 때 발음이 학교, 학교 하면 교로 발음됩니다. 학교가 아니라 학교. 부엌도 마찬가지죠. 뭐 어떤 발음 같은 경우는 정확히 발음이 안 돼서 발음이 조금 격하게 나가기도 하고 하죠. 우리말도 그래요. 근데 우리 머릿속에는 학교라고 생각하지만 발음이 학교로 나갈 뿐이에요. 연음을 모르는 것이 아니라 그냥 자연스럽게 나오는 발음을 서로 서로 자연스럽게 이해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또한 발음이 중요하지 않다는 것은 지역마다 사투리라는 거 존재하고요. 그 사투리는 발음이 약간 다르기도 할 수 있어요. 단어 자체도 다르기도 하니까요. 그러나 대략적으로 이해하고 있다는 건 발음도 그렇게 중요하지 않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연음은 아니란 것도 알 수 있죠. 당연히 아닙니다. 우리가 어렸을 때 학교라고 배우지 않았습니다. 그냥 학교라고 배웠죠. 그러나 그 발음이 너무 어려워서 자연스럽게 연음이 났을 뿐이죠. 부드러워졌을 뿐이에요. 그러면 발음은 중요하지 않은 게 맞군요. 단어를 암기하는 건가요? 이거 뭐 말할 것도 없죠. 우리는 단어를 암기해서 국어를 배운 적도 없으며 말을 배운 적도 없습니다. 제가 최초로 책을 읽었던 동화겠죠. 동화를 읽었던 그때를 생각해보면 글을 어떻게 배운지 잘 기억이 안 나요. 그러나 글이 읽혀졌어요. 당연히 문법을 해석한 적도 없고요. 단어 그 자체의 뜻만 갖고 들어갔어요. 아무것도 없이 시작했고 아무것도 없이 시작했는데 모든 게 완성됐습니다. 그게 뭐죠? 자연의 법칙인 거죠. 그렇다면 이젠 정리해 볼게요. 맞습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 너무 많은 그러한 방법들이 있어요. 자기 나름대로 이게 정답이라고 막 이야기를 합니다. 참 어렵죠? 그렇다면 우리가 기준점을 마련하자고요. 최초 작용의 원리라는 물리학 법칙을 적용하자고요. 어떤 모든 자연은 동일한 행동을 취하는 거니까요. 우리가 어떻게 언어를 배웠죠? 그것만 생각해 보세요. 정말 최소한의 시간으로 최소한의 경로로 완성되었고요. 최소한의 노력 거의 안 했는데도 목적을 이뤘습니다. 가장 게으른 방식이었죠. 그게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자연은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문법 아닌 거죠. 단어 순간 암기 아닌 거죠. 전 그렇게 배운 적 없고 여러분도 그렇게 배운 적 없습니다.
독해. 아, 이게 무조건 답이다. 독해를 저는 단연코 얘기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 독해하느냐? 문법을 적용해서 독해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글을 읽었을 때 문법을 적용하지 않았잖아요. 왜 근데 영어만 들어가 문법을 적용하려고 하십니까? 단어 암기하지 않더라도 독해를 통해서, 책을 통해서 그 단어를 자연스럽게 습득했다는 것도 기억이 날 거예요. 듣기 어떻게 하셨죠? 여러분 혹시 쉐도잉을 통해서 듣기를 하셨나요? 또 말하기를 쉐도잉을 하셨나요? 그런 적 없습니다. 저도 없고 모든 사람이 말하기 그냥 됐죠. 쉐도잉 해본 적 없습니다. 이것들 다 뭔 거죠? 다 이상한 방법인 거예요. 다 방법이 아닌 거죠. 그럼 우리는 어떻게 가야 될까요? 어린이로 돌아가세요. 바로 여러분이 배웠던 어린이가 했던, 여러분 자신이 했던 방법을 생각해 보세요. 과연 내가 듣기를 들을 때 해석하는가? 제가 말하는 거 들으시면서 해석하십니까? 안 하시잖아요. 근데 왜 영어만 하면 해석하려고 합니까? 해석하는 그 순간 그것은 가장 합리적인 방법이 아니며 가장 게으른 방법이 아니며 최소한의 노력도 아니고 최대한의 노력으로 최대한의 경로를 만드는 비합리적인 방법인 건 이미 결론이 났다고 볼 수 있겠죠. 누구도 기준을 세울 수 없다면 그 기준은 자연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 자연은 뭐죠? 물리학의 법칙. 그게 영어에도 적용이 됩니다. 자연은 그러한 거니까요. 그래서 자연은 자연스러운 겁니다. 억지로 만들어내는 게 아니라는 얘기죠. 자, 제 나름대로 확신하고 저 또한 이 믿음이 맞다고 생각합니다. 문법 필요 없어요. 암기하지 마시고 독해하시되 어떻게 됩니까? 여러분이 어렸을 때 또는 국어책 보듯이 단어의 뜻만 적용하시면 되고요. 듣기 해석하시면 안 되고요. 독해할 때 해석하십니까? 아니, 읽으면서 그냥 아시잖아요. 똑같습니다. 듣기도 마찬가지예요. 절대 해석하며 들으면 불가능하다는 거 아실 거예요. 쉐도잉 할 필요 없습니다. 우린 그렇게 언어를 배워본 적 없어요. 연음 안 배워도 됩니다. 저절로 들립니다.